네, 오늘의 pick은 number 11. 딴 건 아니고 도메인 때문에 했어요. 자, F3 여기 먼저 계산합시다. 여기다 3을 집어넣었어. 루트 7. 얘는 G 루트 7을 구해야 돼. 그죠? 그러면 대입하면 7, 루트 7 square. 그래서 7이라고 나타내 주시면 되고 f inverse x는 x is root y plus 4. 양변 square, x square is y plus 4. Y is x square minus 4. 자, 여기서 이제 신경 써야 될 게 뭐냐면, 자, 그러면 B번에서 구했으니까 quadratic equation이니까 domain은 real number다. 아니야. 왜? 원래 가지고 있었던 이 function의 range를 찾아야 돼. 저 third니까 뭐예요? fx 자체는 0보다 크거나 같죠. 이게 뭐예요? 이게 inverse의 도메인입니다. 그럼 f inverse의 range는요? 어디 있어? 여기 있죠. Inverse의 domain과 range는 원래 function이 define 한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랄게요.